지영 씨, 나 오늘 지영 씨한테 너무 섭섭했어요.
예?
나 물러나라고 데모한 것도 어이없는데 어떻게 그 떨거지들 회식 자리까지 가서 앉아있어요?
그건 그 우리 팀 단체 회식이라서.
지영 씨가 자꾸 까먹나 본데 지영 씨 이제 내 여친이에요. 아니 근데 그 시덥지 않은 떨거지들이랑 같이 남친이 나를 물러나라고 데모하는 게 말이 돼요? 남친이 나한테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지가 대표님 만나는 건 맞지만 근데 대표님, 이거는 제 일이에요. 우리 드라마 장미의 집 모든 사람들이 다 같이 행동을 하는데 어떻게 지만 빠져요. 제 일도 좀 존중해 주세요. 그리고 이번 일은 그 지도 부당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뭐라고요? 그래서 지금 내 앞에서 고필승 편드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내 편을 안 들고 전 남친 편을 들어요?
아니에요. 그 뭐 그런 거는 아니고요.
아 됐고, 아무튼 앞으로 다시는 내 앞에서 고필승 그 자식 편들지 말아요. 예? 내 앞에서 전 남친 편드는 건 매너가 아니잖아요. 알았어요?
예.
응. 얼른 먹어요. 왜? 맛이 없어요? 딴 거 시켜줄까요?
아, 아니에요. <laughs> 맛있어요.
자, 이것도 먹어요. 지영 씨 조심히 들어가요.
예.
지영 씨는 내 편. 오케이?
예.
잘 자요. Good night.
지영 씨. 지영 씨가 왜 공 대표랑 있어요? 집에 급한 일이 있다더니 급한 일에 공 대표 만나는 거였어요?
예. 맞아요.
지영 씨가 공 대표를 왜 만나요?
공 대표님이랑 정식으로 만나기로 했어요. 이제 공 대표님 제 남자친구예요.
아, 지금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지영 씨 공 대표 싫어하잖아요. 지영 씨가 좋아하는 사람은 나잖아요.
저 이제 감독님 안 좋아하고 공 대표님 좋아하기로 했어요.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좋아하기로 했다고요?
아, 아니요. 아, 조, 좋아해요. 지, 지가 말이 잘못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감독님, 이제부터 늦은 시간에 저희 집 앞에 찾아오고 그러지 마세요. 이러는 거 부담스러워요. 현장에서 뵐게요. 조심히 가세요.
어. 할머니.
감독님, 전현이 미쳤어요. 전현이 지난번부터요. 어떤 놈하고 바람이 났더라고요. 근데 감독님은 아시잖아요. 우리 지영이가 좋아하는 사람은 감독님이라는 걸.
네, 저도 알아요. 근데 할머니, 지영 씨가 왜 저러는지 이유 아세요?
그건 저도 모르겠어요. 아, 자다가 일어나니까 이 사단이 벌어졌더라고요. 감독님, 조금만 기다려줘요. 지가요, 전현이 왜 저러는지 알아낼게요. 그러니까 감독님, 그때 거정 마음 변하면 안 돼요.
네. 저는 절대 마음 안 변해요.
아, 우리는 동맹군이에요.
네. 음.
와, 저 거머리 같은 놈. 왜 우리 지영이한테 붙어서 떨어질 생각을 안 해, 진짜. 아우, 저걸 어떡하면 좋아, 정말. 아우, 저 할머니가 진짜.
이렇게 좋아하다가 기억이 돌아와서 그때 또 감독님 원망하게 되고 미워하게 되고 또 힘들어진 거.
지영 씨 분명히 아직도 나 좋아해. 근데 왜?
저 이제 감독님 안 좋아하고 공 대표님 좋아하기로 했어요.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좋아하기로 했다고요?
아, 아니요. 조, 좋아해요. 지, 지가 말이 잘못 나온 거예요.
분명 뭔가 있어. 뭔가.
응? 고 감독? 고 감독 나랑 얘기 좀 해. 고 감독, 어제도 그렇고 아침 대바람부터 왜 찾아와? 왜 자꾸 우리 지영이 흔들어? 저 사람 끝난 지가 언젠데. 아, 대체 왜 그래?
지영 씨 공 대표 만나는 거 백 대표님이 시킨 거죠? 지난번에는 나이트클럽 보내더니 이번에는 뭐 때문에 지영 씨 공 대표한테 보낸 거예요? 혹시 공 대표한테 돈 받았어요?
돈? 아, 돈이라니 무슨 돈? 아, 아니 지금 무슨 헛소리 하는 거야? 어, 나 참 어이가 없네. 말이 무슨 뭐, 뭐 다 말인 줄 알아? 아, 그리고 이게 원래대로 다 돌아가는 거야. 원래 지영이하고 공 대표 좋아하는 사이였어. 약혼하려던 사이였다고. 아니, 아니 근데 고 감독 지금 이거 무슨 권리로 따지는 거야? 아, 나 진짜, 아니 나, 나 지금 말하다 보니까 어이가 없네?
지영 씨가 돌아왔을 때도 백 대표님이 돌아 돈 때문에 힘들게 했잖아요. 돈 때문 아니면 지영 씨가 이럴 이유 없어요.
아니 그게 뭐 때문이든 고 감독이 무슨 권리로 이거 지금 따지고 있냐고. 지영이랑 무슨 사이라고. 아, 설마 감독이 여배우한테 흑심 있어서 이러는 거야? 이거 직업 윤리에 어긋나는 거야. 고필승 감독님, 앞으로 우리 김지영 배우한테 관심 끄세요. 아니면 이거 나 문제 제기합니다. 어? 감독이 감독의 권위로 여배우 힘들게 한다고, 갑질한다고. 아, 아 그리고 그리고 저기 이거 고 감독이 나이트클럽에 물어준 오천만 원이야. 뭐 꼴랑 오천만 원 물어줬다고 유세 떠는 것 같은데 내가 그래서 이자 오십만 원까지 넣었어. 이걸로 계산 끝났으니까 앞으로 우리 지영이 흔들지 마. 분명히 나 갚았다.
와, 나 진짜 그냥 가려고 했는데 나 진짜 생각할수록 열받네. 야, 고필승이, 넌 양심도 없니? 야, 너만 아니었으면 우리 도라 공 대표랑 결혼해서 지금까지 떵떵거리면서 잘 먹고 잘 살았을 거야. 너만 가만히 놔뒀으면 우리 도라 그렇게 죽지도 않았어. 지금 우리 도라 저걸로 나타난 거 봐. 이게 다 너 때문이야, 너 때문. 고필승이, 네가 진짜 일말의 양심이라도 있다면, 우리 지영이 진심으로 생각한다면 앞으로 우리 지영이한테 직접 거리지 마. 알았지? 와, 나 진짜 부탁할게. 어? 와, 와, 나 진짜.
근데 백 대표 이 돈이 어디서 난 거야? 설마 진짜 또 돈 때문에? 그래, 설마 사람이라면.
여기 어떻게 알고 왔어? 뭐 이런 애가 다 있어. 야, 너 내 집에서 당장 나가!
아이씨.
컷 오케이! 연두 바스트 갈게요.
괜찮으세요? 아이, 아이, 괜찮아요.
뭐야, 저게 감히 지영 씨를 때려?
아이, 더 세게 때려주셔도 돼요.
아니, 왜 저렇게 세게 때려?
것 같은데. 아이, 진짜로 괜찮아요. 하나도 안 아파요.
아니, 차배우. 아니, 나비 제 말이야. 어?
공영, 앞으로 나한테 말 걸지 말아줘. 나 공영 같은 인간들 제일 싫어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차봉수 저거 저 왜 저래 저거?
자, 연두 바스트 갈게요.
진짜 어이없네. 지금 다들 나 개무시하는 거야?
한 걸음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너무 그거 신경 쓰지 말고 본인 감정.
지들이 지금 누구 때문에 먹고 사는데 저것들이 날 투명인간 취급해? 본부장, 당신이 하는 일이 대체 뭐야? 내가 고고한테 대표인데 내가 보이면 감독부터 막내 때까지 최소한 나한테 인사는 해야지, 어? 아니, 누구 돈으로 월급 받고 누구 돈으로 드라마 찍는데 감히 날 무시해?
죄송합니다. 다음에는 확실히 하겠습니다.
이거 다 고필승 때문이야! 감독이 날 개무시하니까 다들 날 개무시하는 거라고!
앞으로 고필승 똑바로 관리해. 안 그럼 본부장 너부터 잘라버릴 거야. 아, 그리고 그 대본 갖고 와봐. 아무래도 안 되겠어. 내가 대본 검토를 해야지. 어, 어 그래 그래 여기 있네. 이거 나비가 김지영 뺨 때리는 거 이거 밑에. 개이씨. 어떻게 여자들끼리 무식하게 뺨을 때려? 내가 제작하는 드라마에서 뺨 때리는 거 하지 마. 어? 아, 그리고 차봉수 빼라 그래. 교통사고로 죽여버리든 아니면 뭐 유학을 보내든.
대표님, 차봉수가 주인공인데 어떻게 빼요?
어? 아니, 빼라면 빼지 뭐 이렇게 말이 많아? 어, 걔 그거 저 어? 말총머리 걔 박진수. 어, 걔가 주인공 하면 되잖아. 작가한테 대본 수정해서 십이 회부터 다시 촬영하라 그래. 알았어?
본부장님, 뭐라고요? 주인공을 유학을 보내라고요?
예, 아니면 교통사고로 죽여서 빼랍니다.
공 대표가 정말 그랬다는 거죠?
예.
아, 나 씨.
자, 대본이 이게 뭐야? 이렇게 개발세발 쓰면서 그동안 그 돈을 받아 처먹은 거야? 야, 내가 발로 써도 이거보단 잘 쓰겠네. 어, 그래. 마침 잘 왔어요. 나도 할 얘기가 많았는데.
대표님이 십이 회 엔딩씬 김지영 씨 뺨 맞는 거 오 미터라고 한 거 맞습니까?
맞아요? 그 씬 없어요? 아니, 어떻게 여자들끼리 뺨을 때리면서 싸워요? 무식하게? 봐요. 지금 이 K 컨텐츠가 전 세계로 나가지 않습니까? 근데 외국 사람들이 이걸 보면 얼마나 무식하다고 하겠어요?
감독님 비켜봐요. 무식? 지금 나한테 무식하다 그랬어요?
작가님이 무식하다는 게 아니라 이 대본 내용이 무식해 보인다고요.
그 말이 그 말이죠. 그리고 차봉수 유학 보내서 빼려고 한 것도 맞아요?
네, 맞아요. 아니, 스토리상 차봉수가 없어야겠더라고요.
와, 나 진짜 살다 살다 이렇게 또 개무식한 인간은 또 처음 보네.
뭐? 뭐라고요? 개무식?
그래, 개무식하니까 개무식이라고 했다, 이 개무식아.
와. <laughs> 이런 여자가 작가야?
당신 지금 대본 한 줄이라도 제대로 읽어봤어? 드라마의 디귿자라도 당신이 아냐고. 차봉수가 십일 회까지 남자 주인공인데 갑자기 죽여서 빼라는 게 말이 돼? 동네 개들도 그런 소리 안 해. 어디서 개진상이야?
이 여자 봐라? 개진상? 이게 지금 어디서 감히 씨, 당신 한 번만 더 말 함부로 하면 어? 작가 교체해버릴 거야!
그래, 교체해. 아, 교체해. 나 이거 아니어도 먹고 살거든? 내가 내 대본 난도질 당하는 거 참고 일하면 어? 김호경이 아니라 김육경이다. 참, 요즘 어떤 세상인데 이렇게 갑질이야? 졸부도 너처럼 일 안 해! 이 개무시가!
작가님, 참으세요.
이렇게 무식한 여자가 작가야?
공 대표님! 지금 뭐 하자는 겁니까? 드라마는 각자 영역이 있는데 누굴 빼라, 누굴 넣어라! 왜 작가의 영역을 침범하십니까? 왜 연출의 영역을 침범하십니까? 기본을 지키세요.
뭐? 기본? 지금 나보고 기본도 모른다고 한 거야? 당신 고고엔터 소속이야. 대표 말 들어! 그게 기본이야!
난 들을 수 없습니다. 전 작가님 대본대로 갑니다. 작가님.
어휴, 혈압을. 어휴, 이 개무식. 어휴.
야, 그래. 야! 내가 다 잘라줄게. 고필승, 김호경! 다 잘라버릴 거야!